혹시 방금 뭘 하려고 했더라 하고 멍하니 서 있던 적 있으세요? 아니면 진짜 열심히 외웠는데 막상 시험 볼 땐 머릿속에 하얘졌던 경험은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뇌가 정보를 훨씬 더 빨리 배우고 절대 잊지 않게 만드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기억력 해킹 기술들 지금부터 싹 다 알려드릴게요. 아니, 근데 대체 왜 그럴까요? 우리 머릿속에서 정보가 그냥 슝슝 날아가 버리는 이 답답한 문제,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한번 파헤쳐 보죠. 왜 우리는 배운 걸 이렇게나 쉽게 잊어버리는 걸까요? 이거 한번 보세요. 정말 완전 공감되실걸요? 주차장에서 내 차 찾느라 한참 헤매고, 어제 밤새 정주행한 드라마 악당 이름이 가물가물하고, 와, 심지어 방금 만든 비밀번호도 기억이 안 나는 그 비밀번호 지옥까지. 네, 이런 경험 우리 모두한테 너무너무 익숙하죠. 자꾸 이러니까 아, 내 머리가 진짜 나쁜가 하고 막 자책하게 되잖아요. 근데요, 놀라지 마세요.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이건 여러분 뇌가 고장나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뇌의 아주 정상적인, 심지어는 일부러 그렇게 설계된 기본 설정이라는 거죠. 이걸 처음 발견한 사람이 십구 세기 심리학자 헤르만 에빙하우스인데요. 이 사람이 자기 자신을 실험 대상으로 삼아서 막 의미 없는 단어들을 외웠다 잊었다 하는 과정을 전부 기록했어요. 그래서 발견한 게 바로 이 망각 곡선입니다. 그러니까 잊어버리는 건 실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 뇌의 자연스러운 시스템인 거죠. 그럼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고요? 우리가 새로운 정보를 배우고 나서 딱 하루만 지나면 무려 칠십 퍼센트를 잊어버린대요. 칠십 퍼센트요? 어제 공부한 내용의 대부분이 그냥 오늘 사라져버린다는 거죠. 허무하죠? 그래서 우리 뇌를 밑 빠진 독에 비유하면 딱 맞아요. 정보를 아무리 콸콸 쏟아부어도 그냥 줄줄 새어나가는 거죠. 오히려 기억하는 게 특별한 노력이 필요한 거고 잊어버리는 게 우리 뇌의 기본값, 디폴트 상태인 거예요. 자, 그럼 이 밑 빠진 독 그냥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당연히 아니죠. 구멍을 막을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해법은 바로 기억력을 근육처럼 다루는 거예요. 훈련만 하면 얼마든지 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우린 보통 책에 예쁘게 밑줄 긋고 노트 필기한 거 다시 읽는 걸 공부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건요, 헬스장 가서 다른 사람 운동하는 거 구경만 하는 거랑 똑같아요. 진짜 기억력 근육을 키우려면 내 뇌에서 정보를 직접 꺼내보는 훈련, 바로 이 능동적 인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니, 근데 왜 자꾸 다시 읽기만 해도 공부가 되는 것 같을까요? 그게 바로 우리 뇌가 유창성의 착각이라는 함정에 빠지기 때문이에요. 그냥 눈에 익숙한 걸 내가 진짜 아는 거라고 착각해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 지긋지긋한 유창성의 착각을 박살내고 진짜 내 지식으로 만드는 최고의 방법, 바로 천재 물리학자의 이름을 딴 파인만 학습법입니다. 이 간단한 네 단계만 따라하면 내가 뭘 진짜 알고 뭘 어설프게 아는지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이 파인만 학습법의 핵심은요, 바로 이 한 문장에 다 들어있어요. 여덟 살 아이에게 설명할 수 없다면 당신 자신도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와, 진짜 뼈 때리는 말이죠. 이 파인만 학습법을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진짜 초간단 훈련법이 있어요. 바로 blotting인데요. 말 그대로 쏟아내는 거예요. 뭔가를 배우거나 읽은 직후에요. 그냥 백지 한 장 꺼내서 딱 이 분만 기억나는 모든 걸 막 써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억력 해킹 기술로 넘어가 보죠. 이건 훨씬 더 재밌어요. 우리 뇌 속에 숨겨진 일종의 내비게이션 시스템, 그러니까 우리의 엄청난 공간 기억력을 이용해서 뭐든지 기억하는 방법입니다. 바로 기억의 궁전이라고 불리는 방법인데요. 무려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사용되던 거예요. 수천 년이 지났는데도 이게 왜 아직도 효과가 있냐면 우리 뇌가 글자나 숫자보다 공간이나 시각적인 정보에 훨씬 더 강하게 반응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엄청나게 강력한 거죠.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 장볼 목록이 계란, 우유, 두부라고 쳐보죠. 먼저 여러분에게 아주 익숙한 장소, 뭐 예를 들면 집으로 들어가는 길을 떠올려 보세요. 자, 첫 번째 장소, 현관문. 문고리에 막 거대한 계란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고 문을 여는 순간 와장창 깨지는 걸 상상하는 거예요. 좀 엉뚱할수록 좋아요. 다음, 엘리베이터. 문이 띵 열리니까 안에서 우유 폭포가 콸콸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차 운전석에 갔더니 웬 커다란 두부 한 부나 떡하니 앉아있는 거죠. 어때요? 이렇게 하면 절대 잊어버릴 수가 없겠죠. 자, 좋은 걸 배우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죠. 바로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기억력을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갉아먹고 있는 최악의 습관, 기억력 킬러 톱삼를 알려드릴 테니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첫 번째 킬러는 놀랍게도 바로 형광펜입니다. 네? 공부할 때 필수품 아니냐고요? 물론 예쁘게 줄을 그으면 뭔가 공부한 기분은 나죠. 하지만 이건 뇌가 아무 일도 안 하는 그냥 눈만 움직이는 수동적인 활동일 뿐이에요. 그럼 해결책은 뭐냐고요? 간단해요. 줄을 그었으면 바로 책을 덮고 딱 육십 초만 방금 그은 내용에 대해 blotting을 해보는 겁니다. 이게 진짜 공부예요. 두 번째 킬러는 멀티태스킹입니다. 우린 이걸 능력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건 완벽한 신화예요. 우리 뇌는 절대로 동시에 여러 일을 처리하지 못합니다. 그냥 엄청난 에너지를 낭비하면서 이 일 저 일 정신없이 왔다 갔다 전원만 할 뿐이에요. 이 비효율적인 관계에서 벗어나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이십오 분 초 집중하고 오 분 쉬는 걸 반복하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뽀모도로 기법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기억력 킬러는 바로 수면 부족입니다.
여러분, 잠은 그냥 쉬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쿨쿨 자는 동안 우리 뇌는 낮에 배운 온갖 지식들을 차곡차곡 정리하고 진짜 중요한 정보에 저장 버튼을 쾅 하고 누르는 아주 중요한 작업을 하거든요. 시험 전날 밤새우는 거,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새로운 걸 배우고 기억하는 능력이 최대 사십 퍼센트나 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밤새서 어설프게 공부하느니 차라리 그 시간에 푹 자는 게 훨씬 더 똑똑한 전략이라는 거죠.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배웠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지식을 여러분의 진짜 무기로 만들 시간이에요. 듣고 끝내면 아무 소용없잖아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여러분의 첫 번째 기억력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아요. 이 칠 일 챌린지 계획표만 한번 따라해 보세요. 매일 딱 오 분에서 십 분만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배운 bulleting, 파인만 학습법, 그리고 기억의 궁전 기법까지 전부 다 여러분의 습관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약속하는데 일주일 뒤에 여러분의 뇌는 분명 달라져 있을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뇌는 고장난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아직 제대로 훈련받지 않은 슈퍼파워일 뿐이에요. 오늘부터 이 엄청난 잠재력을 어떻게 훈련하고 어떻게 깨우시겠습니까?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